지금부터 공동의 운명을 건 두 번째 테스트를 공개합니다.
아, 아, 벌써? 어, 바로.
그라운드의 두 번째 테스트를 공개합니다. 이번 테스트는 협동심을 테스트하는 무대입니다.
협동심. 협동심이라 하면 안무이겠구나.
평가 기준 다를 수 있겠다.
네, 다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어, 뭐야?
불타오르다.
불타오르네.
어, 뭐야?
댄스 브레이크가 있네.
한 명이라도 밸런스가 맞지 않으면 무너지는 구성이어서 그만큼 팀워크가 필요한 퍼포먼스인 것 같아요. 용서해줄게.
이번 테스트는 육 일 후 아이랜드 무대에서 진행됩니다. 협동 안무의 성공 여부가 이번 테스트의 핵심입니다.
그 점프하고 그런 거.
개인 점수의 평균이 팀 점수가 됩니다.
그건 똑같네요.
똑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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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똑같.
그 결과로 그라운드 방출 인원이 결정됩니다. 만약 아이랜드에서 방출자가 없다면 그라운드 무대는 취소됩니다. 취소됩니다.
와, 그럼 육 일 동안 연습한 거 다 날아가는 거잖아.
그니까.
스타트! 집중! 얘들아, 집중! 오케이.
곧 아이랜드 테스트가 시작됩니다.
아일랜드 테스트 우리가 보겠다.
아이랜더 스탠바이. 아이랜드에서 방출자가 발생되면 그라운드에서 충원됩니다. 공동의 운명을 건 테스트를 시작합니다.
불타오르네.
소름 돋는다.
해가 지고 난 후후 빛을 대면 걷지 다만 시작이로 지스 지스 욕해 길있어 길있어. 난 마치같이 미친놈같이 다 엉망진창 living life. 멋대로 살아 어차피 네 거야. 애쓰지 좀 말아 저도 괜찮아. Everybody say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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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, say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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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 손을 들어 소리 질러 burn it up.
불타오르네.
어, 그렇지. 하네, 하네, 하네.
불타오르네.
에오에오 싹 다 불태워라 바우와우. 에오에오 싹 다 불태워라 바우와우. 그만 자 여기로 들어오자 여기로. 맨 주먹을 들고 all night long. 뛰고 나는 발걸음으로 뛰어봐 미쳐버렸다.
어우.
싹 다 불태워라 와와와. 싹 다 불태워라 와와와.
용서해줄게.
지금부터 팀워크 테스트 개인 점수와 최종 팀 점수를 공개합니다.
확실히 희승군을 보면서 일 번이 좀 중요하다라는 거를 느끼게 된 무대였었던 것 같아요.
변희주군 보겠습니다.
노래가 시작되고 끝날 때까지 되게 집중을 하고 있는 것 같긴 했었어요.
정말 열심히 하네요.
네.
K군을 점수를 내야 되는데
귀엽게도 했다가 카리스마 있게도 했다가 원래 불타오르네 할 때 멤버들도 그렇게 하잖아요.
네. 그렇죠. 네.
되게 여러 가지 아이덴티티를 보여주고 있어요.
되게 여러 가지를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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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오! 오 뭐야? 오. 진짜 우리 진짜 지난번에 이, 이 정도 아니었는데.
진짜 많이 오른 거야. 진짜, 아 제발.
진짜 많이 오른 거야. 거의 백 점. 아, 백 점은 아니구나.
팔십팔 점. 점수 왜 이렇게 높아?
참 팀워크 점수가 좀 위험한데.
점수가
잠깐 뭐야 뭐야. 와 진짜 미쳤다.
뭐야 진짜로?
야, 된, 뭐야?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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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네 명? 네 명, 네 명.
테스트 결과 방출자는 네 명입니다.
무대 해야 돼.
와.
발생하였습니다. 지금부터 그라운드 무대를 시작합니다.
파이팅! Let's go! Let's go!
몸이 부서져도 이번 무대가 마지막인 것처럼
전부 다 모든 걸 다 부셔버릴 생각으로 무대에 설 거예요.
뭔가 더 비장한 것 같은 느낌은 있네요.
음.
팀워크 테스트로 아이랜드로 갈 충원자가 결정됩니다. 그라운드 테스트를 시작합니다.
오, 여기 강단이 있어.
불타오르네.
아. 내가 아까 얘기했던 그 휘발유를 다 붓고 올라왔어.
When I wake up in my room, room, 난 뭣도 없지. 해가 지고 나 비틀대면 걷지.
제이크도 잘해.
다 마신 창의로 취했어, 취했어. 막 욕해 길에서, 길에서. 마치같이 미친놈같이 엉망진창 living life. 네 멋대로 살아. 어차피 네 거야. Yes, 지저 말어. 저도 괜찮아. Everybody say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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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 Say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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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 손을 들어 소리 질러 버리라.
불타오르네.
아, 좋았어요 이거.
아, 끝까지. 잘 맞는다.
제이가 중심을 잘 잡고 있네.
남자 여기로 그런 자 여기로 내 주먹을 들고 all night long.
어우, 제스처 잘하는데?
발걸음으로 fire 뛰어봐 미쳐버렸다. 싹 다 불태워라. 싹 다 불태워라.
아우, 좋다, 좋다, 좋다.
용서해줄게.
다들 지금 개개인이 악밖에 안 남았어요.
이거 봐요, 이, 이 표정.
그냥 우선
아니, 서 있는 거 봐봐.
네.
그러니까
근데 얘네들은 지금 뭐냐면 야, 무서워. 저런 식으로 만약에 나한테 다가온다 그러면 도망갈 것 같아요.
진짜 솔직한 제 심정은 단체로 그라운드와 지금 아이랜드에 있는 모든 이 전원이 확 한 방에 바뀌었으면 좋겠어요.
팀다웠다고 해야 되나? 일관된 표정이 있어서 좋았어요. 그러니까 아이랜드 친구들은 이 다양한 표정을 구사하는 친구들도 있었지만 그 이 결이 제각각이어서 약간 좀 통일감이 없는 느낌이 있었는데 그라운드 친구들은 그 표정을 짓는 친구들의 어떤 통일감이 있었어요.
고생하셨습니다. 고생했어. 야, 우리 볼 거 다 보여줬어.
아, 다 보였다. 아, 잘했다. 진짜 다들 진짜 잘했다. 잘했다.
수고했어, 수고했어. 형님아.
에너지 쏟으려고 진짜.
아, 진짜 우리 별 잘했다. 고생했다.
고생했다, 진짜로.
고생했다.